두 개 해도 되겠어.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빨리 볼게. 한 개 같은 두 개. 괜찮지? 한 개 같은 두 개. 이걸로 가, 그냥. 자, 여기에 불쾌한 진실, 불편한 진실이 있어. 우리는 다 편향돼 있지. 모든 인간은 영향받아. 편향인데 어떤 무의식적인 편향이야. 알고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게 직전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제 사실 여기 뭐 도입 부분이 했었다고. 근데 부정적으로 어제 얘기했지만 이게 생존에 오히려 도움 된다는 거, 겉모습으로 빨리 판단하는 거 뭐 그거였었어. 이거 좋은 것 같아. 별표를 해는 쪽으로 바꿨단 말이야. 처음에 생각했던 것도 달리. 자전거 타는 걸 빼고 오히려 잘못 생각했어. 근데 그 편향 당연히 아직까지 부정적인 걸 이끌어주는 거지. 우리가 만들도록. 부정확한 가정을. 편견이니까 타인들에 대해서 모든 사람. 그런데 역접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어느 정도로 편향은 필수적인 생존 기술이다. 생존에 도움이 된다. 네가 이제 직립 원인 호모 에렉투스 초기 인간이야. 걸어다니면서 분사구문 정글을 너는 보겠지. 동물이 접근하는 거. 지각동사, 목적어, ing. 투부정사 안 되잖아. 너는 뭘 해야 되냐면은 되게 빠른 가정, 즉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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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한. 얘만 오래 걸리는 거야. Snap judgment 뭐 이런 게 있었어. 우리가 저번 6월 달에. 뭐에 관해서? 그 동물이 안전한지 아닌지에 관해서 빠른 판단해야 된다. 이거를 assumption 가정을 판단, 저지먼트라고 해도 된단 말이지. 그 뭐에 오직 기반을 둬서? 겉모습. 이게 중요했었지? 겉모습. Disposition은 성향이나 성질, 기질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랑 같은 말이야, tendency. 이것도 괜찮아. 피규어가 형상, 겉모습이니까. 이거 정도 가능할 수 있다고 봐. 근데 이제 동물뿐만 아니라 다른 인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야. 너는 1초를 반을 쪽 이것도 빠른 이제 빠른 결정을 해야 돼. 뭐에 관해서? 위험, 위협. 이건 안전이고. 뭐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어. 탈출할. 뭐 쟤가 나를 죽일 수도 있어. 내가 고기 들고 있다고 해서. 필요하다면. 그래서 이게 하나의 이제 어떤 우리 성향의 뿌리가 될 텐데 어떤 성향? 분류하는 거지. Classify, categorize. 분류. 이거를 레이블하는 거지, 남들을. 상표, 즉 역시 분류하는 거야. 쟤는 저런 사람, 저런 사람. 뭐에 기반을 둬서? 겉모습. 자, 빈칸을 찾아보자. 들어갈 만한 적당한 거 두 개.
얘기를 해봐. 어.
어디요?
빈칸. 여기. 봤어? 우리의 경향, 성향 분류하는 거요? 남들을 여기서 분류하는 거야? 뭐에 기반을 둬서 분류하냐고. 좀 전에 얘기했잖아. 이거 겉모습.
오케이.
어, 그래서 뭐
3번, 4번.
오케이. 원래 책은 이거 겉모습하고 옷이고 피상적인 특징, 사회적인 지위, 내재적인 특징, 뭐 경제적 내용. 제목 제목. 수빈아, 제목 제목. 이것도 좀 그렇다. 어제 했던 거 이런데. 제목 제목.
4번?
3번? 4번은 결정을 만들지 말아라. 겉모습에 기반을 두어서. 겉모습으로 빠른 판단하는 거다. 생존에 도움돼 이렇게 되는 걸로. 네, 그러세요? 예. 그 다음에 편향된 것의 결과들. 생존을 위한 필수. 편향. 항상 나쁘진 않은, 좋기도 한. 이게 제목이니까 생존에 도움도 됐었어. 옛날에는. 이거 3번. 제목이라 이거 좀 많이 말을 많이 바꾼 거라고 보는데. 그 다음에 이거 자전거 타기. 별표는 지울 거요. 독일 자전거 문화에서 흔하다. 가지는 게 동승자를 뒷자리에. 그래서 자전거 운전하는 사람의 움직임을 뒤따르기 위해서 사람, 뒷자리 사람은 뭐 할 필요가 있냐? 꽉 잡을 필요가 있지. Hold tight. 자전거는 회전을 해요. 이렇게 steering 조종대로 움직여서 뿐만 아니라 또한 leaning, 기울여서. 그래서 이 동승자는 뭘 기울일 필요가 있죠. 똑같은 방향으로 그 라이더 자전거 운전하는 애가. 그래서 동승자인데 앉아있는 거 계속 앉아 어떻게 똑바로 앉아있는 기우는 거고 똑바로 앉아있는. 얘는 당연히 문자 그대로, 이건 문학이고 문자 그대로 trouble maker 이거지. Someone troublesome. 곤란한 사람. 그래서 이게 in the 이게 원래 책에 있던 거야. 뒷자리에 앉은 골칫거리 이거라는 거야. Companion은 뭐 동반자야. 좋은 말이고. 오토바이에서 이거는 훨씬 더 많이 중요하지. 걔네도 높은 속도는 요구한다. 보다 많은 기울임을 회전할 때. 그리고 빈칸하는 거는 되게 재앙, 좀 위험할 수 있다. 빈칸에 원래 들어가는 말 이거잖아. 뒷자리에서 똑바로 앉아있는 거 항상. 빈칸을 찾아볼게. 답 3개.
위에 거는 자전거는 똑바로 sit straight, 이게 이제 안 좋은 거였거든. 오토바이도 마찬가지긴 한데.
1번.
그렇지. 운전하는 사람 움직임에 조절하지 맞추지 않는 거 괜찮고.
3번.
그렇지. 협응이라고 했지. 뭐 하여간 협력의 부족 괜찮고.
5번.
5번이 원래 책이지. 이게 협응의 부족이라고 하는 걸로. 그래서 그 아이고, 마지막은 이 승객을 진정한 파트너요. 자전거 때 뭐가 기대돼? 운전하는 사람 모든 움직임을 거울 비춰주고 모방하고. 우리 어제 reflect라는 말 썼네. 이거 만드는 거 아니지 이거. 그대로 따라간다는 얘기지. 자, 제목 제목 수빈아. 1번? 2번? 그렇지, 이거지, 그지? 예, 운전하다 독수자 협응이 중요해. 알았어.
네?
어, 그래, 일단 알았어.